빛을 이용한 라이트 드로잉을 하는 최수환이라고 합니다. 네, 기본적인 맥락은 같이 가고 있긴 하지만 이번에는 처음으로 돌아간 것 같긴 해요. 제가 이 작업을 하면서 근본적으로 질문했던 것들이 우리 이제 시각을 통해서 이미지를 받아들이는 과정에서 생기는 인식, 그 인식되어지는 이미지들, 그리고 그 인식되어진 이미지의 실체, 그 사이의 간격에 대한 질문들을 아주 근본적으로 이번 전시에서는 다시 한 번 더 해보고 있는 것 같아요. 처음에 시작한 건 검정색 종이에 바늘을 가지고 이렇게 손으로 직접 구멍을 내서 뒤에 이제 빛을 투과시켜서 하는 방식으로 했고요. 최근에 이번 전시 준비하면서 이제 새롭게 또 시도하는 재료들은 라미네이트라는 판에 제가 그 이미지를 그 판 위에 붙이고요. 그리고 이제 전동 드릴로 이렇게 손으로 구멍을 뚫는 아주 간단한 제작 방식입니다. 그리고 그 뒤에 이제 LED 도광판을 부착을 시켜서 그 구멍을 통해서 빛을 투과시키고요. 그 빛을 통해서 관객분들은 이미지로 읽고 계시는 겁니다. 평평한 판에 제가 구멍을 내므로써 비어있는 상태를 만드는 거죠. 그래서 그 비어있는 상태에다가 저 빛을 투과시켜서 채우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. 그 빛이. 그렇지만 그 빛이라는 게 실제 볼 수도 없고 만질 수도 없는 그 비물질 매개임에도 불구하고 관객분들은 이렇게 채워져 있는 어떤 이미지 형상으로 받아들이는 경험을 하게 되는 건데요. 제 개인적으로는 그 비어있는 과정하고 채워진 과정 결국 두 개 다 똑같은 상황인 겁니다. 그렇지만 관객분들은 그걸 채워져 있다라고 이미지로 인식하시게 되는데, 그 비어져 있는 상태를 조금 더 체험을 통해서 좀 더 본질적인 어떤 상태를 경험하게끔 하는 상황을 만드는 게 저한테 있어서의 어떤 비어져 있는 상태를 보여드리는 중요한 요소가 되는 거죠. 일상적으로 저희가 아주 노출이 되어 있음에도 잘 인식하지 못하는 것들의 아주 대표적인 물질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제가 세상을 바라보는 태도나 삶의 방식도 잘 매치가 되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존재하고 있는 부분들을 많이 놓치고 살아가고 있는 제 자신의 모습하고 빛이 가지고 있는 속성하고 잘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거의 더 관심을 갖게 됐고 또 빛을 가지고 작업을 하게 된 거죠. 실제 이번 residency 기간에 제가 입체 작품에 대한 실험을 말씀을 드렸거든요. 근데 이번에 같이 전시할 때 보여드렸으면 했는데 계속 실험 중에 있는데 사실 성공하지는 못했어요. 지금 남은 기간 동안은 그 빛과 입체 작품의 연결고리를 잘 만드는 거, 그런 실험들을 계속해 나갈 계획입니다. 제 작품 주제가 계속 emptiness, 비어있음에 대한 시리즈로 작업을 하고 있는데, 실제 시각을 통해서 어떤 이미지를 받아들이는 과정에서 생기는 오류들, 그다음에 착시, 이런 환영의 어떤 그런 시각적 경험을 하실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게 제 전시에서 첫 번째 중요한 목표인데요. 그 환경 속에서 관람객분들 개개인이 실제 내가 무엇을 보고 있는지에 대한 새로운 의문들, 한번 그걸 확인해 보시는 과정이 되셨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.
Better run, honey, I wanna run, 'cause I don't say that I am the nicest.